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중요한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제목을 보시니까 속이 쓰릴 때 올리브유를 이렇게 사용했더니 이렇게 좋을 수가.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위암, 췌장암 혹은 담도암 또는 장상피화생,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여러 가지 염증성 질환이나 또는 궤양성 질환, 어, 여러, 이런 여러 가지 증상으로 인해서 가끔 위산이 분비되고 그럴 때 속이 울렁울렁대고 미식미식대고 한 번씩 막 뒤-, 뒤집어지시고 이런 경우가 종종들 있으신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주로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제산제? <laughs> 위산이 나올 때 중화시키는 제산제? 그래서 칼슘 제제를 드시던가 칼슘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산제를 드시면서 조금 진정을 시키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이게 장기적으로 아무리 제산제를 먹어도 그때뿐이고 계속적으로 증세가 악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마즙을 계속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양배추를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어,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사실은, 어, 음식이 약에 드시게, 어, 드시는 방법도 상당히 중요한데 오늘은 정말로 근본적으로 위의 염증이나 궤양성 질병을 치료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쉽고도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 참고하실 서적은 어떤 책이냐면요. fifty-eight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오십팔 가지 천연치유 이야기 가운데 있는 중요한 위궤양, 위염 있을 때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진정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치료될 수 있는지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올리브 오일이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주로 그냥 아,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건강식을 하려면 암 환자들은 동물성 도-, 음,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에 의해서 콜트 에세스틴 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혈압도 고혈당도 고지혈증도 아, 동물성 지방에 의해서 비롯됐구나. 그래서 삼겹살 기름, 뭐 돼지고기 기름, 뭐 이런 종류들로 아시고 그냥, 어, 뭐 이런 좋은 지방, 식물성 지방, 뭐 식물성 에스트로겐, 에르고스테롤 이런 것들은 안전하겠지 싶어서 나물도 뭐든지 다 기름에 이제 올리브오일이나 또는 아마씨 오일을 활용해서 들들들들 볶아서 활용하는데요. 자, 오늘 어떻게 하면 이런 좋은 식물성 지방이라고 해도 여러분의 혈관을 폐색되게 하지 않으면서 여러분의 위나 장과 같은 염증을 치료할 수 있는지 그 활용 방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올리브 오일 하면 그냥 건강식 하는 사람들이 먹는 기름, 이 정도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개 이제 지중해 식단 하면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올리브 열매죠. 올리브 열매는 사실은 최고의 건강개혁자인 엘렌 화이트 말씀하시기를 염증을 가진 위나 장을 치료하는데 가장 좋은 치료제로서 올리브 열매를 매 끼니, 그 끼니 때마다 먹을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염증 치료제다라고 말씀하시긴 하셨는데요. 자, 그런데 그 올리브 열매는 사실 우리가 사는 이 동남아권에서 특별히 한국에서는 올리브 나무를 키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열대지방에서 많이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좋은 지중해 식단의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자, 그래서 올리브 열매와 올리브 오일은 어떤 성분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브유가 좋은 이유는 올리브유 그 성분 자체도 물론 유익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올리브 나무에서 채취한 열매를 주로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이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곧바로 저온 압착해서 기름을 짠다는 점이 가장 유익한 점입니다. 또 압착을 하는 방식도 열을 가하지 않고 화학적 정제 과정도 거치지 않으면서 산도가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의 기름을 얻을 수 있고, 또 이거죠. 인체에 유익한 살아있는 영양분과 엔자임, 가장 살아있는, 여러분들이 로푸드를 드시는 이유는 가장 좋은 음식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드시는 음식에는 유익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로푸드처럼 효소가 살아있는 채로 드실 수 있기 위해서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올리브오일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올리브오일을 보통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는 그냥 뭐 나무를 뽑거나 뭐 들들들들 이렇게 산화시켜서 열에 가해서 많이 드시는데, 자, 올리브오일은 사실은 어떻게 드시냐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발아 현미빵을 드시거나 저희처럼 빵을 만들어서 먹을 때 마늘빵 같은 걸 드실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올리브오일을 사실은 막 익혀서 드시는데 빵에 그대로 오일 자체에다가 어 이제 레몬이나 올리브에다가 그 다음에 그 바질가루나 이런 것도 허브가루를 뿌려서 그대로 살아있는 그대로 드시면 상당히 고소하고 여러분의 혈관을 폐색시키지 않으면서 어, 그다음에 그 염증성 질환을 가진 위에도 장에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 열매, 어, 오일 그냥 드셔본 적 없으시죠? 그냥 약간 되게 느끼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드셔본 적이 없으실 텐데 오늘 우리 주방 이모님들 오셨으면 좀 잘 활용하셔서 올리브 오일을 그냥 허브가루 넣고 그 다음에 레몬 살짝 넣은 다음에 그대로 살아있는 그대로 어, 한번 들여서 마늘빵에다 찍어서 드시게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한 유익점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을 활용하실 때 빵에 바로 발라 먹거나 또는 샐러드를 하실 때는 대개 레몬과 올리브오일을 살짝 섞어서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건 아시는데 그냥 올리브 오일에다가 어, 허브가루 넣어서 드시는 거는 레몬즙 조금 짜서 드셔본 적은 없으시죠?
드셔보세요. 상당히 고소하고 상당히 유익합니다. 자, 그러면 올리브 오일을 천연 치료제로서 활용하는 방법들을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올리브 오일은요, 상처를 치료하고 염증을 줄여주면서 위에 그 위산이 분비돼서 통증이 심할 때, 그리고 위궤양으로 위산이 많이 분비돼서 속이 뒤집어질 때, 그럴 때 상당히 좋은 치료제로서 활용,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속이 많이 쓰릴 때 올리브유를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올리브유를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위산이 많이 분비돼서 위에 통증이 심하거나 궤양 때문에 또는 장상피화생으로 뒤집어지실 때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은, 첫째는 급하시면 올리브오일 두 수저를 그냥 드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위통이 있어서 막 뒤집어지실 때 암포제렘이나 위벽을 한번 도포하는 것처럼 빠른 시간 내에 진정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신다고요? 올리브오일을 두 수저를 그냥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자, 속이 쓰릴 때는 올리브유를 그냥 드, 두 수저 정도 드시는 방법이 있고, 그러지 않으면 조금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렌지 주스 한 컵에다가 올리브유 두세 스푼을 잘 섞어서 공복 시에 서서히 마시면 복통이 많이 완화가 되면서 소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유기산 성분들이 많은 아이들이 citrus fruit이 약간 레몬이나 오렌지즙, 사과즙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어, 뭐 결석이나 담석을 줄여주기도 하지만 소화를 촉진시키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죠. 그 다음에 활용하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은 장상피화생으로 굉장히 심하신 분들, 위에 염증이 심하신 분들, 위암 환자분들도 활용하셔도 되죠. 소화기 계통에 어, 궤양성 질환 환자들을 상당히 도움이 되시는데, 바로 궤양이 있을 때는 숯가루 두 스푼에다가 올리브오일 두 수저에다가 숯가루 캡슐 두 개나 두세 개 정도 또는 숯가루 한 수저 정도를 개서 주무시기 직전에 또는 아침에 식사하기 공복 시에 요럴 때 한두 수저 이렇게 약간 걸쭉하게 해서 드시면 굉장히 좋은 제산제 역할을 하면서 부작용이 없는 제산제 겸 염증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치료제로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궤양이나 또는 장상피화생이나 위암이나 위염이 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첫째는 올리브오일을 두 수저 그냥 드시는 방법. 두 번째는 넣어서 예, 드시는 방법. 세 번째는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죠? 예, 올리브오일 두 수저에다가 수, 수 캡슐 두세 캡슐이나 아니면 지금 정제 타입 가루로 쓰시는 분들은 한, 가루 하나를 잘 믹스하셔서 주무시기 전에, 대신 요 세 번째 방법을 쓰실 때는 요렇게 어, 올리브오일에다가 수 캡슐 두 수저를 믹스해서 드시고 난 다음에 물을 바로 드시면 될까요? 안 될까요? 물을 바로 드시면 쓸려 나갑니다. 그래서 요렇게 드시고 난 다음에는 물은 최대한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입을 헹구시는 정도, 정도로. 그래서 궤양성 질환을 치료하는데 요 세 가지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의 위통을 상당히 빨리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올리브유는요, 특별히 일반 식용유에 비해서 칼로리가 아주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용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다시 말하면 몸에 노폐물이 축적되지 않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올리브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폴리페놀이나 토코페롤, 비타민 E 성분들이 노화를 많이 막아주셔서 유소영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비타민 E가 많아서 올리브유로 피부 마사지를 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마사지제로 가장 좋은 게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로 각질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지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해독하실 때 보면 손톱, 발톱, 그 다음에 피부에 각질들이 막 지금 막 어, 독수리나 새들이 그냥 다시 뭡니까 털갈이 할 때처럼 다 빠지고 지금 새로 세포가 재생되는 거 경험들 하셨죠 지금. 예, 이런 지금 사 개월 이상 되신 분들은 아마 지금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건조한 피부에 가장 좋은 로션으로 활용하셔도 상당히 도움이 되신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올리브 나무는요, 특별히요, 암, 암 많은 과학자들은 어, 암은 곰팡이균에 의해서 발생된다고 주장하는 과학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 올리브 나무는요, 이런 곰팡이균이나 또는 염증을 치료하는 천연 항생제를 생산해내는 가장 좋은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또 올리브유에 함유되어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나 토코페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으로 인한 심장마비나 혈관 막히는 것에 대해서 사실 여러분들이 모든 지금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또는 위암, 간암, 폐암, 췌장암 모든 원인이 범인이 누구다? 지방인데, 반대로 이런 가장 좋은 식물성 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모든 염증이나 통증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게 좋겠는데요. 대개 동물성 지방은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으로 인해서 질병을 유발하지만 심장도 막히게 하고 뇌혈관도 막히게 하고 각종 혈관을 폐색시켜서 여러분들이 병이 걸리는데, 반대로 이렇게 좋은 식물성 지방인 올리고, 올리브유는 혈당을 조절하는 효능도 있어서 혈압이나 당뇨병이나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히 알레르기나 종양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각종 동물성 기름이나 또는 콩기름, 옥수수 기름 같은 합성 항산화제나 유기용매도 들어있지 않은 아주 좋은 치료제로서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비가 있는 분들, 자, 암 환자의 공통점은 예, 하루에 건강한 배변은 어, 저, 어, 저지방 채식 식단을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하루에 배변 작용이 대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세네 번 정도 아주 좋은, 어, 좋은 영양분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독소는 배출할 수 있어야 하는데, 대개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질병이 오기 시작했냐면 변비로 인해서 장폐색이 이르러 오죠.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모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계속 지금 여러분들이 해결하기 위해서 저녁에 올리브오일을 계속 아침, 점심, 저녁 올리브오일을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으시죠. 예, 그래서 변비를 해소하는데도 올리브오일가 상당히 좋은 작용을 해주고, 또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도 예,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대신 반대로 식물성 에르고스테롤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압도 떨어뜨려주고, 또 폐, 소세포나 비소세포 폐암 환자분들, 폐렴 환자분들의 이 지금 각혈을 심하게 하던 칠십이 세의 폐암 말기 환우분들이, 환우분이 들어오셨었는데 하루에 두 컵 반의 각혈을 하셨었습니다. 이런 폐암 환자분이 삼 주도 안 돼서 각혈이 멈춘 이유가 바로 올리브오일을 잘 활용하셔서 숯 캡슐을 개가지고 드시면서 염증이 빨리 진행되고 각혈도 멈춘 그런 환자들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폐가 다발적으로 스팟으로 염증이 퍼져 있을 때도 폐 기능을 상당히 좋게 해주고, 뿐만 아니라 모든 세포에 세포막을 새롭게 조성해주는 효과를 발휘해주기도 하고요. 또 신장의 요산 수치가 높거나 단백뇨로 빠져나가는 분들도 동물성 단백질을 제한해주고 동물성 지방을 제한하는 대신에 올리브유를 활용하시게 되면 신장에 있는 염증, 또 이 무릎항이 맨날 쑤시고 이 뼈밀도가 떨어져서 관절에 염증이 있거나 류마티즘 염증이 있는 분들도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셔서 무릎항에 숯찜질을 해주셔도 염증 수치가 빨리 줄어듭니다. 그래서 드시기도 하고 찜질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근데 특별히 이제 올리브 오일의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걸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는 방법들을 잘 모르세요. 무조건 일 등급이면 좋은 줄 아세요. 그래서 생으로 먹는 올리브오일도 일 등급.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가열하는 것도 일 등급으로 생각하시는데 오늘 세 가지 방법을 좀 살펴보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리브오일 하면 여러분들은 약용으로 어떤 오일을 쓰세요? Pure? Extra virgin? Light? 이것도 처음 생소하십니까? 그냥 약용으로 쓰신다 하면 무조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로 생각하시죠. 자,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약용으로, 어, 치료용으로 쓰실 때는 엑스트라 버진 최상급을 쓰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암 예방에 우수한 활성물질들이 많이 들어있고, 특별히 유방암 환자나 난소암 환자나 이런 호르몬성 암 환자들에게 이 종양을 억제하는 이 카페인산이 많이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엑스트라 버진을 활용하시면 좋은데, 지금부터 이제 설명드리는 세 가지 올리브 오일의 종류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시는 방법들을 오늘 좀 익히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좋은 최상급 올리브, 올리브 오일은 물론 엑스트라 버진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수확한 다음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안에 저온 압착, cold pressing 기법으로 첫 번째 짜낸 오일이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오일 최상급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엑스트라 버진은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가 가장 좋고요. 특별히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익히실 때, 가열하실 때 쓰시는 것보다 약효로 쓰시는, 약용으로 쓰시기 때문에 샐러드나 익히지 않은 요리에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활성산소를 만들지 않으면서 염증 수치를 줄여주기 위해서 약용으로 활용하시는 것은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가열하지 않은 채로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구별하실 때 퓨어나 라이트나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뭘로 구별하시면 되냐면요. 질문 있으십니까? 네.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냐면 엑스트라 버진은 색깔이 진합니다. 그리고 진한 녹색과 금색이 도는 맑은 상태에 있는 것이 엑스트라 버진입니다. 그리고 입에 조금 넣어서 이렇게 굴리다가 이렇게 삼킬 때는 약간 이게 매콤하다 그럴까요? 그리고 톡 쏘는 느낌이 있죠. 요런 올리브 오일은 아주 최상급 올리브 오일입니다. 그리고 여러 번 반복적으로 입안에서 이렇게 굴려주면 약간 과일 향기 같은 상쾌한 향이 납니다. 그래서 요런 최상급의 약용으로 쓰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쓰실 때는 올리브유에다가 레몬즙을 한두 방울 섞고 그 다음에 말린 허브가 바질을 좋아하시든지 뭐 여러 가지 뭐 로즈마리든 좋아하시는 허브잎을 살짝 뿌려가지고 그래서 잘 개셔서 여러분들이 마늘빵 같은 거, 현미 발아빵 이런 것들을 찍어서 드시면 상당히 여러분들이 약용으로 화-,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엑스트라 버진 하면 여러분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성경의 모세 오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방의학을 많이 가르쳐 주셨죠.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일 절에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어요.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오기 전에 다 졸며 잤어요. 그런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 처녀는 영어로 뭐죠? 버진입니다. 버진. 그죠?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뭘 준비했어요? 기름을 준비했는데 미련한 다섯 처녀가 미처 준비하지 못한 엑스트라 오일을 준비했습니다. 여분의, 엑스트라가 여분의죠. 충분히 쓰고도 남을 만한 이 엑스트라 오일의, 이 그래서 이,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의 기원이 어디에서 왔냐면 바로 성경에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슬기로운 사람, 건강해지고 싶고 암에서 빨리 동면 상태에 들어가고 싶고 그 다음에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에서 벗어나고 싶을 만큼 건강에 지혜로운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은 뭘 준비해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드시는 겁니다.
<laughs> 너무 재밌지 않으십니까? 예, 성경에서 기원한 아주 좋은 그런 올리브오일. 최상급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이제는 까먹지 않으시겠죠? 엑스트라 버진이 상당히 좋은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열해서 쓰는 오일로는 엑스트라 버진보다는 퓨어나 라이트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희가 이제 라이트를 쓰, 저 퓨어나 라이트는 요런 가열해서 쓸 때 쓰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이 가끔 주방에 가셔서 아니 왜 하늘마을에서 엑스트라 버진 안 쓰고 이거 써야 하는데 엑스트라 버진과 퓨어와 라이트는 종류가 다릅니다. 활용하는 용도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걸 똑바로 아시고 오해가 없으셔야 돼요. 자, 퓨어 버진은 엑스트라보다는 한 단계 낮습니다. 한 번의 압착 과정에서 맛과 향이 엑스트라 버진 다음으로 순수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나 어, 그 다음으로 우수합니다. 맛과 향은 다 떨어지지만 산도가 엑스트라 버진은 주로 몇 프로였어요? 몇 프로인지 기억나십니까? 영 점 팔 퍼센트 이하가 좋은데 퓨어 버진은 산도가 일에서 이 퍼센트 이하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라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엑스트라 버진이 최상급이고 그 다음에는 순수한, 말 그대로 순수한 퓨어였다면 그 다음 등급이 뭐예요? 예, 두 번 압착 과정과 정제 과정을 거친 게 라이트입니다. 조금 더 가벼운 거. 그래서 역시 라이트도 산도가 일에서 이 퍼센트 이하가 좋은데 라이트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약간 밝은 황금색을 띠고 맑은 상태인 것으로 기름때 냄새가 나지 않아야 합니다. 기름때 냄새가 나지 않아야 되고 또 자, 높은 온도에서 타지 않고 발연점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가열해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각종 구이, 버섯구이를 하신다거나 또는 살짝 볶아서 드실 때는 어떤 걸 드시는 게 좋을까요? 들들들들 볶는 것보다는 후라이팬에 들들들들 볶는 것보다 지난번 시간에 배우셨죠? 킴 윌리엄스 가장 좋은 심장 전문의가 뭐라고 했어요? 집안에서 뭘 없애라? 기름에 들들들들 볶는 기름, 기름에 볶고 지지는 후라이팬을 없애라. 대신에 여러분 스팀 오븐에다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로우 푸드 하실 때 쓰시는 그 저 뭐죠? 건조기, 건조기를 좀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후라이팬에다 기름 두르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이제, 이제 뭡니까? 버섯이나 이런 거 구이하실 때 올리브오일을 살짝 발라서 그냥 살짝 저, 저 스팀기에다가 구워내셔도 돼요. 로우 푸드 하시는 것처럼 건조기에다가 구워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종 구이나 볶음요리나 열을 가하는 요리, 그리고 빵을 만들 때나 파스타나 스파게티에다가 올리브오일 많이 쓰시죠. 올리브오일하고 오레가노 오일을, 오레가노를 뿌리기도 하죠. 그러면 환상적인 스파게티 맛이 나죠. 요럴 때는 어떤 게 좋을까요, 여러분? 퓨어가 좋을까요? 라이트가 좋을까요? 엑스트라 버진이 좋을까요? 이럴 때 어떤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여기 다 지금까지 배우셨잖아요. 높은 온도에서 타지 않는 라이트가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리브오일 하면 무조건 엑스트라 버진만 가지고 다 높은 온도에서도 활용해야 된다. 어, 이런 고정관념을 좀 깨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그냥 생으로 드실 때가 최고로 약용으로 쓰시는 게 좋고요. 퓨어나 라이트는 여러분들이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실 때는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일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 방법들을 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좋은 올리브오일을 선택하는 방법과 보관할 때 주의할 방법들을, 사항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올리브오일을 고르실 때는요, 색이 약간 푸른색이 나는 것이 좋, 좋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빛이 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드셔보시면 혀끝이 약간 아릴 정도로 약간 매운맛이 나는 게 훨씬 더 풍부하고 좋은 올리브오일입니다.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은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뭐 오백, 오백 리터 또는 일 리터 뭐 이렇게 큰 용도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작은 병, 이백오십이나 삼백 정도 약용으로 활용하는 것은 작은 병으로 활용하시는 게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 놓으시면 산화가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약용으로 쓰실수록, 쓰, 쓰시는 것은 작은 병을 활용하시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고르실 때는 햇빛이 많이 노출되는 것보다는 선반 안쪽에 있는 것을 고르라는 이유는 뭘까요? 많이 노출되지 않는 곳, 이런 것을 고르는 것이 훨씬 좋고요. 특별히 자외선 차단 재료가 들어간 짙은 유리병, 어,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올리브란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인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엑스트라 버진의 최상급 오일로 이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그 저온 압착, cold pressing 기법으로 저온 압착한 다음에 오래되지 않은, 어, 일 년 미만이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 좋다고 막 어디서 수입해서 들어온다고 여러분들이 막 한 열 병씩, 스무 병씩 재놓지 마시고 일 년 미만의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어, 산도가 영 점 팔 퍼센트 이하인 애들, 주로 영 점 이나 영 점 사 퍼센트인지 잘 체크하신 다음에 쓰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오일을 보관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면 산소가 닿으면 산화되기 때문에 뚜껑을 꼭 닫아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장시간 보관할 때는 산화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유통기한이 짧은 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올리브오일은 특성이 뭐냐면 다른 식용유에 비해서 동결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팔 도 이하의 온도에서 굳어집니다. 그래서 냉장 보관할 때는 색깔이 탁해지고 굳기도 하지만 실온에 두면 다시 액체 상태로 돌아갑니다. 유효기간은 제조일로부터 일 년, 이 년 안, 안쪽으로 쓰시고 개봉 후에는 빨리 사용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 오늘 이제 공부하셨는데, 자, 올리브오일을 오늘 좀 배워보셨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무조건 속이 쓰리고 그 다음에 장상피 화생이 있고 병원에서 약을 육 개월에서 일 년 먹어도 계속적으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그럴 때 제산제나 어떤 약용을 쓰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어떤 걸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치료에 도움이 되신다고요?
올리브오일을 첫째는 그냥 두 숟가락 드시는 방법. 두 번째는 오렌지 주스에다가 예, 올리브오일 두세 수저를 잘 믹스하셔서 쓰시는 방법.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 염증이 심하신 분들은 어떻게 활용하신다? 예, 올리브오일 두 수저에다가 숟가루 한 숟가락 정도나 아니면 캡슐 두세 개 정도를 잘 개서 드시고 난 다음에는 물을 드신다, 안 드신다? 안 드신다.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오일에 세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음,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건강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먹는 예, 엑스트라 오일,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트라, 엑스트라 오일은 그냥 가열하지 않은 상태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약용으로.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야, 가, 이제 가열하실 때는 어떤 게 더 효과적입니까? 퓨어나 라이트를 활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고, 보관하실 때는 유통기한이 짧은 것들, 그리고 산화되지 않는 것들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 배우셨습니다. 자, 그런데도 속이 쓰리면 여러분들은 이제 당장 약국에 가셔서 제산제를 사시면 되겠죠. <laughs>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예, 올리브오일 활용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이, 이걸로 장상피화생 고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올리브오일 세 번째 방법, 쑥캡슐에 잘 계셔서 활용하시는 거 잘 활용해 보세요. 뿐만 아니라 변비를 치료하기 위해서 올리브오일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매 끼니마다 이태리에서 오시는 분들 종종 있으신데 참 복입니다. 이태리에서 오신 분들은 올리브 열매를 그대로 드실 수가 있죠. 근데 한국에서 오실 때는 주로 어때요? 염장돼 있는 것들을 많이 쓰셔서 마이너스가 되죠. 여러분들이 올리브 열매를 매 끼니마다 드실 수 있으면 가장 좋은 위나 장의 염증을 치료하는데 상당히 좋은 치료제라는 거 오늘 공부하셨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